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와 브렌트포드의 경기가 있었던 날에 제이미 오하라가 상당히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서 많은 팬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토크스포츠에 나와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는 이제 손흥민이 전성기를 넘었다고 생각해요. 팬들과 모두가 그에게 지쳤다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팬들 말입니다. 손흥민은 더 이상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상당히 국내 팬들 입장에서는 황당하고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는 이야기인데요. 아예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제 1992년생으로 32살이니까요. 전성기에 거의 끝자락에 왔다라고 보긴 해야 됩니다. 폭발적인 스피드와 강력한 슈팅, 이런 피지컬적인 능력이 강점인 선수라 나이가 들어갈수록 축구 능력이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조금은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어가지고 조금 더 전성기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이미 오하라는 마지막 지역에서의 퀄리티가 떨어졌습니다. 손흥민은 33살입니다. 그가 상대를 제칠 수 있을까요? 물론 그는 훌륭한 선수였고 믿을 수 없는 선수였어요. 토트넘의 전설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를 볼 때 예전의 날카로움과 예리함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라면서 현재 손흥민 선수의 능력이 예전보다는 떨어졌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은 동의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죠. 손흥민 선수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축구적인 능력이 떨어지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기록을 보면은 득점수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 도움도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프리미어리그에서 통하는 선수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이미 오하라는 손흥민이 토트넘의 레전드고 훌륭한 선수였지만 예전의 날카로움이나 예리함이 많이 없어졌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저는 그가 그걸 잃었다고 생각해요. 그가 1대1 상황에서 확실한 골을 넣을 거라고 장담할 수 없어요. 문제는 그를 팀에서 뺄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보다 나은 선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새로운 왼쪽 윙어를 찾아야 할 때가 왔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능력을 평가하면서 일단 토트넘의 현재 상황을 조금 더 암울하게 평가한 것 같습니다. 1대1 상황에서 확실한 골을 넣을 거라고 장담할 수 없다. 요거는 전 좀 동의하기가 어려운 게, 손흥민 선수는 유럽 전체를 봐도 1대1 찬스에서 득점 전환율이 상당히 높은 선수입니다. 그래서 토트넘이 현재 손흥민 선수를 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손흥민 선수보다 더 나은 윙어가 없기 때문이죠. 베르너, 그리고 존슨, 쿨루세프스키, 히샬리송 정도도 왼쪽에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손흥민 선수가 가장 좋은 옵션인 것은 분명합니다. 최근에는 오도베르까지 영입을 했죠. 하지만 손흥민 선수보다 더 뛰어난 기량을 갖고 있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아니라고 답할 겁니다.
손흥민 선수보다 토트넘에는 뛰어난 윙어가 없습니다. 그게 현재 토트넘의 상황이고 이거는 토트넘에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가 부진했을 때 나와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을 대체하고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다른 자원이 필요한데 현재 토트넘에는 그런 선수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최근에 솔랑케를 영입해서 최전방 자리를 보강하긴 했지만 이제 첫 골을 넣었고 아직까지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합니다. 히샬리송도 있는데 공격진에서 일단 골을 넣을 선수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최근에는 좀 이타적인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서 슈팅도 아끼고 득점수도 많이 좀 줄어든 모습인데 이런 상황에서 확실히 최전방에서 골을 넣어줄 수 있는 선수가 이젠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참고로 제이미 오하라가 누구냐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과거에 이제 아스날, 토트넘 유스 생활을 했죠. 상당히 특이한 이력입니다. 그리고 토트넘에서 이제 프로로 데뷔했는데요. 체스터필드, 밀월, 포츠머스, 울버햄튼에서 임대 생활을 했고요. 이후에 울버햄튼, 블랙풀, 풀럼, 질링엄, 빌러리케이타운에서 선수 생활을 보냈습니다. 커리어를 보면은 뭐 그렇게 훌륭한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토트넘에서 프로로 데뷔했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긴 했지만 토트넘의 레전드라고 불리기는 조금 부족한 건 사실이죠. 뭐 그렇다고 뭐 이런 선수가 뭐 감히 손흥민을 평가하냐 라고 말하기는 좀 곤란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이제 손흥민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만 손흥민을 평가할 수가 있는데 저도 여기서 지금 마이크를 잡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선수 경력보다는 이제 축구를 보는 그런 시선이 더 중요한 거겠죠. 아무튼 제이미 오하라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떤 부분은 공감할 수가 있고 어떤 부분은 좀 공감하기가 어려운 그런 좀 복잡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생각에 32살 손흥민은 여전히 프리미어리그에서 통하는 선수입니다. 나이가 적지 않은데요. 최근 브렌트포드전을 보면은 확실히 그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평점을 보면 9.0점으로 양팀 최고 평점을 받았고요. 2개의 도움을 기록했고 경기 최우수 선수로도 선정이 됐습니다. 일단 90분을 뛰었고요. 득점 없이 2개의 도움, 37개의 패스를 시도했는데 32개를 성공시키면서 86%의 패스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놀랐던 건 기회 창출이었죠. 무려 7번이나 기회 창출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많은 찬스를 동료들에게 만들어줬습니다. 그 중에서 골로 이어질 수 있는 빅 찬스를 2번이나 만들었고 이 찬스들이 모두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슈팅은 한 번이 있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날카로운 슈팅인데 최근 경기들을 보면은 슈팅 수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주장으로서의 약간 그 부담감이 있는지 본인이 해결하는 것보다는 주위 동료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좀 시원하게 감아차기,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넣는 모습도 좀 보고 싶긴 합니다. 제이미 오하라가 이런 이야기를 하자 많은 팬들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당연히 좋은 얘기는 아니겠죠. 팬들의 반응도 한번 보겠습니다.
한 팬은 손흥민 혼자서 브렌트포드전에서 7번의 기회를 창출했고 이는 브렌트포드 전체의 6번보다 많은 수치다 라면서 ESPN UK에서 발표한 자료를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정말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 손흥민은 클럽에 엄청나게 충성해왔고 자신의 실력을 계속 증명하고 있다. 만약 그가 유럽 선수였다면 똑같은 말을 했겠냐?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오해하지 마라. 나는 미국 팬으로서 이 말을 하는 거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팬은 토트넘에서 10년 동안 충성을 다했지만 아직 재계약이 없다. 그는 득점할 동기부여가 없는 것 같지만 여전히 7개의 키패스와 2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정말 대단한 선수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7개의 기회 창출을 했는데요. 그리고 2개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거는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데뷔한 이후에 가장 많은 기회 창출을 한 수치입니다. 과거 2021년에 이제 번리전에서 똑같은 수치를 기록하긴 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7번이나 좋은 기회를 만들면서 아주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른 팬들의 반응도 한번 보겠습니다. 한 팬은 손흥민 없이는 우리는 강등권 팀이다 라면서 토트넘이 지금 손흥민이 없으면 위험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팬은 손흥민은 토트넘의 전설이야. 그의 이름에 좀 존중을 좀 보여라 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손흥민은 지금 토트넘이 필요로 하는 가장 완벽한 주장입니다. 2골 2도움으로 팀 내에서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 5경기에서 메디슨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제이미 오하라는 선수로서 훌륭하지 않았고 해설자로서는 더 형편이 없다 라면서 오하라를 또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순위표를 보면 맨시티가 1위를 달리고 있고요. 리버풀, 애스턴빌라, 아스날, 첼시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어디에 있냐? 무려 10위에 있습니다. 딱 중간 지점에 있는데요. 5경기에서 승점 7점을 얻었습니다. 맨유랑 승점이 같고요. 바로 뒤에 브렌트포드, 본머스, 웨스트햄 유나이티드가 있습니다. 물론 아직 시즌 초반이라 이제 한 경기에 따라서 순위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긴 한데 시즌 초반의 모습을 보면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지난 시즌에는 초반 10경기에서 무패 행진 달리면서 우승 이야기까지 나오고 이랬는데 이번 시즌에는 초반부터 조금 경기력이 좋지 않은 모습, 그리고 성적까지 나오지 않으면서 조금은 불안불안한 모습으로 시즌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이 끝나면 토트넘과 계약이 만료됩니다. 선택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1년 연장 옵션이 있지만 이거는 손흥민과 토트넘 모두 양쪽 모두가 동의해야 발동이 가능합니다. 지금 계약이 2025년 6월이면 만료가 되는데요. 만약에 계약 연장을 한다고 하면은 2026년 6월까지로 조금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게 됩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의 나이가 32살인데 다니엘 레비 회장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제 생각에 다니엘 레비 회장은 상당히 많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레비 회장은 모두가 알듯이 훌륭한 장사꾼입니다. 손흥민 선수 같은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을 그냥 공짜로 계약 만료로 떠나보낼 것 같지는 않고요.
1년 연장 옵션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아마 처분을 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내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 남아서 토트넘에 남아서 멋지게 은퇴를 하고 우승까지 하면 더 좋겠지만 토트넘은 쉽진 않고 여기서 은퇴를 멋지게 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건 또 모릅니다. 해리케인, 위고 요리스, 크리스티안 에릭센 같은 뛰어난 선수들, 토트넘에서 좋은 활약을 했던 선수들의 마지막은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손흥민 선수가 이제 이번 계약이 끝난 뒤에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팀에 가서 한두 시즌 정도 뛰면서 우승 트로피를 만지고 그렇게 은퇴를 하면 좋겠는데 현재 토트넘에서의 상황은 그렇게 만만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이제 손흥민 선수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적 시장마다 조용하게 아주 영리한 선택을 했습니다. 함부르크, 레버쿠젠, 토트넘으로 이적할 때마다 분명히 성공적인 이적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자신의 커리어와 행복을 위해서 좋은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국내 팬들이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좋은 선택을 하고 굳이 우승하는 팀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토트넘이든 어디든 손흥민 선수가 행복하게 축구를 할 수 있는 곳에 가서 마무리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